자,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있는 가운데 지금은 좀 주춤한 것 같아요. 좀 조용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지금 연준의 발언을 기다리는 것 같죠. 실업률 안 높이고 인플레 억제 가능하다. 이거는 이제 달러가 강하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는 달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이슈가 크죠. 그래서 니네 달러 가졌는데 뭐 어쩌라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뭐 다른 국가들도 너 때문에 지금 피해를 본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데가 이제 중국, 러시아 이제 이런 국가들이에요. 그래서 니네가 지금 화폐 왕인 건데, 이제 달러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거를 지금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어떤 식으로 끌어갈지, 일단은 중국이 아주 빠르게 CBDC를 가고 있습니다. 이미 여기는 뭐 거의 다 끝났어요. 지난번 동계올림픽 때 돈 나눠주고 쓰라고 했죠. 그래서 이 공산국가가 지금 이게 빠른데 앞으로도 굉장히 크다. 그래서 지금 엊그저께도 지금 캐나다 트뤼도 총리하고 굉장히 또 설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왜 비공개 내용을 언론에 흘리냐? 그랬더니 트뤼도 총리가 얕잡아 봤다. 우리를 소국으로 봤다. 이런 대목이요. 정상 간에 지금 1대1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깔아 얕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이제 글로벌 패권 관련해서도 굉장히 이 질서에 있어서 이제 결국은 돈의 힘인 거죠. 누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느냐. 지금은 뭐 미국을 따라오는 국가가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미국을 중심으로 가는데 앞으로 이게 통화 관련해서도 뭐 CBDC 뭐 등등해서 미국이 지금 뭐 준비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다른 국가에 먹히지 않으려면은 굉장히 빠르게, 그래서 지금 달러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할 것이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턴 총재의 실업률 대폭 상승 없을 가능성 피력. 그래서 실업률을 뭐 이제 바닥 찍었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 일단 지금 빅테크 이제 대규모 감원이 굉장히 또 구설에 오르고 있는데, 좌우지간 날도 추운데, 지금 이런 부분들 어떻게 지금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실업률이 이제 바닥을 찍었다. 그러면 이제 금리만 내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금리에 대한 이슈. 그래서 제발 좀 이제는 좀 그만하자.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가 나와줘야 돼요. 아니면은 지금 우리 영끌족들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지금 심각하다. 주택 가격도 지금 바닥을 치고 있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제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 때문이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돌리고 산타랠리가 이어질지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고 싶은데, 지금 모르겠어요. 일단 너무나도 변수들이 많아서. 하지만 지금 긍정적인 기대감은 있다. 시기는 모르지만은 올라는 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고요.
불러드 총재 7% 기준금리 발언 소화 중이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 그래서 일단은 뭐 난망한 가운데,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나왔죠. 오늘 지금 3시에 나온 기사인데, 노르트 스트림에서 폭탄 흔적 발견, 대규모 파괴 공작, 스웨덴 검찰. 그래서 지금 노르트 스트림 1, 2가 있는데, 2는 지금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잠가버렸고, 1은 지금 이것도 안 주려고 폭발시켰다라는 거죠. 그거 안 줬다가 굉장히 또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그래서 이거를 누가 터쳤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 대한 부분들, 사보타주, 방해 공작, 이거 시험 문제죠. 사보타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래서 얼려 배고파 죽이겠다, 이제 이런 대목이었는데, 앞으로 이 업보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가스 공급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도 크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전쟁에 대한 이슈, 에너지에 대한 이슈, 그리고 지금 이 중재자 역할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교황이 가서 지금 막아본다라고 하는데, 러시아 정교에서는 지금 우크라이나를 죽이면은 죄 씻음을 받는다, 요따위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 정교회, 그래서 등을 돌렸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게 지금 또 종교까지 또 이제 번지진 않을까라는 부분들, 이미 러시아 정교회는 등을 돌렸죠. 우리나라도 지금 저기 아현동 쪽에 있는데, 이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전쟁에 대한 부분들, 종전 중재를 누가 할 것인지, 이 출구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먹고 사는 게 정말 힘들어요. 오늘 지금 쓱세일, 전국 이마트 인산인해, 임시 영업 중단한 점포도, 여기 또 이제 압사 또 이슈가 있죠. 영등포 여기, 보니까 아마 타임스퀘어 지하에 있는 것 같죠. 이마트 연수점 뭐 해가지고 어마어마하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1+1 전품목, 계란 69 만원, 삼겹살 목심, 굉장하죠. <laughs> 그래서 여기 가서 지금 오늘 득템하신 분들 있으실 걸로 아는데, 지금 참 먹고 살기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까지인데, 이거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마트에 또 이제 저렴한 제품들이 있어요. 공산품 같은 것들. 그래서 잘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야 쪽에서 금투세 2년 유예 검토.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지금 뭐 완전히 사면 초과예요. 그래서 지금 측근들 정진상, 남욱 뭐 해가지고 김만배 뭐 쭉 해가지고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뚫어갈까? 지금 우울증 걸렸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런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민심을 얻어야 이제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민심은 결국은 이걸 유예를 원하고 있다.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고 있고, 국민의힘 측에서는 민생위에서 이성적 결정을 내려라. 그래서 지금 조건부 유예, 초부자 감세 철회. 그래서 국민이 피해 보니까 이거는 2년간 가는 게 맞다. 일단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뭐 부동산이든 지금 오른 게 없고 다 지금 쪽박을 차고 있는데, 외국인만 좋죠. 공매도 쳐가지고 돈 버니까. 외국인 기관은 좋은데 국민들은 지금 다 피를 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치라면 안내드렸죠. 김치만 먹고 라면만 먹고 김치라면만 먹고 이런 대목인데, 앞으로 정말 이거 먹고 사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힘든데 여기에 불을 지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또 이제 2년 뒤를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2년 뒤 가기도 전에, 일단은 지지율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 이 정치권에서 이걸 잡아주지 못하면은 지금 우리 좋은 종목들은 다 쓰러져 나뒹굴 수밖에 없다. 이런 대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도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사측에서도 지금 뭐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어떠한 식으로 끌어가겠다. 합병에 대한 얘기라든지, 앞으로 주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이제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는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무차입 공매도에 대한 이슈들, 등등, 또 금투세에 대한 부분들, 이거 지금 매기면은 또 이제 대량 또 매도 폭탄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 경기 침체가 아주 지금 장기화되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해소하지 못하면은 지금 모두가 지금 고통에 떨고 추위에 떨고 힘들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이런 종목들만 움직여요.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도 야, 지금 이 침체기 속에 두 배가 넘게 올랐어요. 이때만 해도 10만원이었는데, 지금 두 배가 넘게 튀었고, 앞으로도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전기차 시대는 뭐 지금 뭐 시작을 뭐 이미 했죠. 이미 했고, 앞으로도 지금 미국에서 이제 다음 에이펙 정상회담 오기 전에, 이거 탄소 감축 방안에 대한 부분들, 이거 데이터 가지고 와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미국 말을 안 들으면은 이제 제재가 들어오니까 말을 잘 듣겠죠. 그래서 전기차 깔리고 앞으로 탄소 감축은 당연히 갈 수밖에 없다. 지금 빙하가 빛의 속도로 녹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차, 원전, 태양광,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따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흐름에 대한 부분들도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